Future Drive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자동차 세계의 최신 소식과 가장 흥미로운 혁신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정말 거대한 존재이자 강력하며 혁신적인 모델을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2026 기아 타이탄 SUV 픽업트럭입니다. 기아가 본격적으로 고급 픽업트럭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강력한 퍼포먼스와 프리미엄한 안락함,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기술을 완벽하게 결합한 모델입니다. 기아가 세단과 패밀리 SUV만 만드는 브랜드라고 생각했다면 큰 오해입니다. 타이탄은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바꿔줄 모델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2026 기아 타이탄은 무엇이 특별할까요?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봅니다. 타이탄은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강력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외관은 근육질의 실루엣에 강렬한 존재감을 주는 공격적인 라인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거대한 대형 그릴과 차량 전체 폭을 가로지르는 미래형 라이트 시그니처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LED 헤드램프와 안개 등은 완벽하게 통합되어 기술적인 느낌을 주면서 탁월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보닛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설계되었고 휠 아치에는 대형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되어 이 트럭이 진정한 퍼포먼스를 위한 모델임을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타이탄은 튼튼하면서도 현대적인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기아는 강인함과 우아함의 완벽한 균형을 구현했으며 이는 이 세그먼트에서 쉽게 볼 수 없는 특징입니다. 적재함은 넉넉하고 실용적으로 설계되었으며 고급 소재를 사용해 무게는 줄이면서도 강도를 높였습니다. 전동식 테일게이트 옵션, 적재함 조명, 다양한 고정 포인트가 제공되어 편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내장형 수납 공간, 전원 콘센트, 접이식 발판이 포함된 멀티기능 적재의 시스템도 선택할 수 있어 사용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아가 진가를 발휘하는 곳이 바로 인테리어입니다. 2026 타이탄은 동급 최고 수준의 고급스러운 실내를 제공합니다. 기존의 투박한 픽업트럭 인테리어는 잊으셔도 됩니다. 이곳은 고급 SUV에 버금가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 천연 우드 포인트, brushed 알루미늄 trim이 조화를 이루어 럭셔리함을 강조합니다. 시트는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상위 trim에서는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해 작업 현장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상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기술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이 트럭이 꿈의 모델이 될 것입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통합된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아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소프트웨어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AI 기반 음성 명령 기능으로 완벽한 핸즈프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5G 연결, OTA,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탑재해 최첨단 기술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메리디안의 프리미엄 우시 스피커 오디오 시스템도 선택 가능해 압도적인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픽업트럭 세계에서 파워는 절대적인 요소입니다. 2026 기아 타이탄은 다양한 파워트레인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형은 약 450마력과 501 lbft의 토크를 발휘하는 twin turbo V6 엔진을 탑재하며 부드럽고 즉각적인 변속을 제공하는 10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하이브리드 모델도 준비 중인데 twin turbo V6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무려 550마력에 달하는 출력과 뛰어난 연비를 제공합니다. 친환경 운전자를 위해서는 완전 전기 모델도 개발 중이며 1회 충전으로 640km 이상 주행 가능하며 즉각적인 토크로 폭발적인 가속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오프로드 성능도 기대 이상입니다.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지형 모드를 지원하며 눈길, 모래, 진흙, 암반까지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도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adaptive 서스펜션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높은 지상고와 최적화된 접근각과 이탈각으로 험로 주행 성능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underbody 보호판과 옵션 skid plate도 제공해 험난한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차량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픽업 트럭에서 적재 능력은 핵심이죠. 타이탄은 최대 12,000파운드 약 5.4톤의 견인력과 2,500파운드 이상의 적재 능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통합 트레일러 어시스트 시스템, 고급 안정성 제어 기능이 더해져 무거운 짐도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360도 카메라 시스템과 트레일러 백업 어시스트 기능 덕분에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쉽게 견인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도 타이탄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기아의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Drive Wise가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기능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 반자율 주행 기능도 지원하며 운전자 주의 모니터링, 후측방 경고, 3D surround view 시스템으로 안전성을 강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스터마이징 부분입니다.
기아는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여러 trim을 제공합니다. 기본형 실용 모델부터 풀옵션 럭셔리 모델까지 선택할 수 있으며 다양한 외관 색상, 휠 디자인, 인테리어 테마도 제공됩니다. Roof rack, 적재함 커버, 오프로드 패키지, 캠핑 패키지 등 다양한 액세서리도 선택 가능해 자신만의 타이탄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업계 예상에 따르면 기본형은 약 5만 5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8만 달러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격대는 포드 F-150, 램 1500, 토요타 툰드라 같은 기존 강자들과 정면 승부할 수 있는 경쟁력 있는 포지셔닝입니다. 출시는 2025년 말 또는 2026년 초로 예상되며 북미, 유럽, 아시아 등 글로벌 주요 시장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기아는 픽업트럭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하려 하고 있으며 타이탄은 그 목표를 실현할 핵심 모델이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 기아 타이탄 SUV 픽업트럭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기아의 야심찬 선언입니다. 압도적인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첨단 기술, 강력한 파워트레인, 뛰어난 오프로드 성능을 모두 갖춘 타이탄은 기존 픽업트럭 시장의 판도를 흔들 잠재력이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포드와 램 같은 기존 강자들과 경쟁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Future Drive는 앞으로도 가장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